안녕하세요, 이쿠조입니다. RTX 4090의 성능 향상 소식 바로 전해드립니다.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RTX 4090의 boost clock이 예상보다 많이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픽카드 관련 해외 leaker 코파이트 7 키미는 RTX 4090은 2235MHz의 base clock과 2520MHz의 boost clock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RTX 30 시리즈 대비 월등한 clock 향상을 보여주게 되는데, 이는 RTX 3090과 비교한다면 base clock은 약 60%, boost clock은 약 50% 증가로 상당히 큰 폭으로 향상하는 것인데요. 소비자 입장에서는 성능이 높아지는 건 좋지만 발열 문제와 소비 전력에 대한 걱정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. 엔비디아 RTX 4000 시리즈는 높은 소비 전력을 소비할 것으로 보이며 발열 해소를 위해 RTX 3000 시리즈 대비 더 두꺼워질 것으로 보이는데, 실제로 제품이 출시된 후 업그레이드를 준비하고 있는 소비자는 이에 대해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아직까지 엔비디아의 공식 발표나 확실한 자료가 있는 건 아니기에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나 RTX 4090이 3090 대비 성능 향상이 크다는 루머들이 많기에 어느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한편 코파이트 7 키미는 RTX 4090과 동시에 공개될 가능성이 높은 4080과 4070의 clock에 관해 구체적으로 언급한 부분은 없습니다.